안녕하세요. 찍먹부터 쭉먹까지 다양한 게임을 즐기는 겜플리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십사 년 하반기 출시 예정 모바일 게임 소식을 한번 정리해봤는데요. 개인적인 취향도 포함되어 있으니 취향에 맞는 게임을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젠레스 존 제로가 칠월 사일 출시를 예고했으며 이십사 년 출시 예정 게임 중 손에 꼽히는 작품입니다. 호요버스의 작품들이 흥행가도를 꾸준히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게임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호요버스는 붕괴 시리즈와 미해결사건부 등을 통해 독특한 게임 장르를 선보였고 이십 년 선보인 원신으로 서브컬처의 특징과 오픈 월드 게임의 핵심 요소를 가져온 게임성에 많은 유저들이 호응을 보여주면서 회사는 글로벌 게임사로 거듭났습니다. 이번 젠레스는 기존 호요버스 작품들과는 조금 다른 느낌을 선보이는데 이번 게임에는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즐기는 게임이 특징입니다. 이 게임은 이미 수준급 카툰 렌더링 기술을 바탕으로 다양한 캐릭터들을 선보이며 고유의 스킬과 액션을 공개하여 마치 과거 오락실의 아케이드 게임처럼 치고 빠지는 강렬한 액션성이 주가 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원신보다는 붕괴와 비슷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지만 호요버스는 더 나아가 액션의 참된 맛을 살리면서 차별점을 가져가기 위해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는 클래식 감성의 픽셀 아트 그래픽과 에스알피지 스타일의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배경은 자원이 풍부하지만 국력이 약한 나라 일리아로 겉으론 평화로워 보이지만 뒤로는 온갖 음모와 계략, 배신과 탐욕이 가득합니다. 플레이어는 용병단의 단장이 되어 평화와 생존을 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게임의 주요 콘텐츠로는 다양한 전략 요소를 가미한 알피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스토리 라인과 전술 및 플레이 방식이 달라집니다. 또한 무작위 에피소드로 구성된 육성 콘텐츠를 바탕으로 불확실성으로 가득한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게임에는 운명의 소용돌이라는 특별한 콘솔 모드도 존재하며 실제로 콘솔 게임 수준의 방대한 콘텐츠 스케일을 가졌다고 합니다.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에 글로벌 출시가 확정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국내를 비롯해 일본, 북미, 유럽에서 접속할 수 있으며 모바일, 피씨, 스팀 환경에서 크로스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AFK 새로운 여정은 지난 사월에 진행했던 씨비티에 선정되어 즐겨볼 수 있던 게임이었습니다. 직접 플레이해보니 전작과 다르게 여러 유저들과 필드에서 만날 수 있는 색달라진 게임 스타일이었고 AFK 아레나와 동일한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보다 화려해지고 쓰리디화된 디자인이 특징이었습니다. 게임 플레이 방식은 스토리를 따라 필드를 수동으로 직접 이동하며 들과 대화를 즐기거나 미션들을 클리어하기도 하고 전투를 즐길 수 있었는데요. 전투가 시작되면 다섯 명의 영웅 캐릭터를 편성하고 오른쪽 사이드 메뉴에서 한 명으로 집중 타격할지 분산해서 타격할지 등 간단한 전투 보조해주는 키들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전투는 자동으로 진행되고 두 배속이 지원되기 때문에 나름 나쁘지 않는 속도감으로 즐겨볼 수 있었습니다. 이 게임은 스토리 미션만 클리어한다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게임이 아니었는데요.
클리어가 많을수록 방치형 보상이 많아지는 자동사냥 스테이지 클리어 수에 따라 진행의 여부를 결정해주는 아주 중요한 콘텐츠였습니다. 컨텐츠는 아까 말씀드린 스토리와 자동사냥 스테이지뿐만 아닌 미스테리 하우스, 배틀모드, 영웅의 전당, 길드가 있었습니다. 레인보우 식스 모바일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톰 클랜시의 레인보우 식스 시즈를 기반으로 제작된 전술형 온라인 오 대 오 대전 에프피에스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공격과 방어의 클래식한 게임 모드를 경쟁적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다양한 오퍼레이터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각 오퍼레이터는 고유한 능력과 장비를 가지고 있으며 공격팀과 방어팀에 따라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게임은 레인보우 식스 시즈의 아이코닉한 맵들을 모바일에 최적화하여 제공하며 향후 업데이트를 통해 추가 맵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게임 콘텐츠 측면에서는 레인보우 식스 모바일은 시큐어 아레나, 밤, 그리고 팀 데스매치 등 세 가지 게임 모드를 현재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 모드의 게임 플레이는 시즈의 해당 모드와 유사하며 향후 추가 게임 모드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출시 일정의 경우 계속해서 밀리고 있지만 스토어를 통해 구월 십구일에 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구일 마비노기 파멸의 부름 쇼케이스 행사에서 깜짝 공개된 데브캣 스튜디오의 모바일 게임인데요. 각종 지스타, 넥슨 쇼케이스에서 꾸준한 트레일러 공개를 통해 게임의 윤곽을 서서히 드러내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사전에 출시일이 예정되어 있던 것보다 계속해서 뒤로 미루고 있고 본래 이십 년 출시 예정일을 잡았다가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까지 계속 밀리고 있어서 안타까움이 많은 게임인데요. 이제는 확실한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최근 넥슨 창사 삼십 주년 기념으로 넥슨에서 이십사 년 출시 게임 삼 종과 테스트 예정 삼 종을 공개했고 바로 여기 안에 마비노기 모바일이 포함되어 있었지만 정확한 출시일은 밝히지 않아 아쉬운 상황입니다. 마비노기 생활의 달인, 나의 기사단 등 다수 아이피가 개발 중단하고 넥슨 코리아가 모바일 계열사 데브캣에 과감한 자본을 지원하기도 했고 투자가 들어간 만큼 마비노기 모바일의 총전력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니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소녀전선이 망명은 소녀전선의 후속작으로 전작과는 달리 풀 쓰리디 그래픽을 사용하며 게임 방식이 턴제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기존의 구소대에 네 개의 화력소대까지 준비가 필요한 소녀전선과 달리 삼 소대만 필요하며 기믹이나 퍼즐의 난이도도 낮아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소녀전선으로 퍼즐과 기믹을 풀어야 한다는 점은 여전하지만 복잡한 소대 운영이 아닌 지형 상성, 총기 특성을 이용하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캐릭터 디자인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숙소 콘텐츠가 향상되었으며 숙소에서 캐릭터들과의 기본적인 상호작용은 물론 더욱 매력적인 콘텐츠도 있다고 합니다. 소녀전선이는 전작에서 십여 년 뒤인 이천칠십사 년을 무대로 삼고 있으며 과거와 작별하고 오염구역으로 들어간 지휘관의 이야기가 그대로 이어집니다. 숙소 콘텐츠는 전면 업그레이드되었으며 인형들마다 높은 퀄리티의 모델링, 표정 변화, 많은 상호작용이 탑재되었습니다. 정비실에서는 카메라 시스템이 추가되어 보다 자유롭게 인형을 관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빅게임 스튜디오는 자사가 개발하고 서비스 예정인 신작 애니메이션 알피지 브레이커스가 공개되었습니다. 공개된 스토리는 하늘을 나는 잠공정에서 주인공 시온이 나침반을 확인하는 장면으로 시작되며 그 뒤를 이어 동료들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고 합류하면서 모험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브레이커스는 천사들의 전쟁으로 분열된 대륙 세라피아를 배경으로 세상을 되찾기 위해 동료들과 모험하는 흥미로운 판타지 스토리를 그린 애니메이션 알피지와 아름다운 그래픽이 특징입니다. 특히 짜임새 있는 스토리 라인과 한편의 애니를 보는 듯한 그래픽 퀄리티는 물론 현실적인 감정 표현과 움직임 등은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몰입감을 더한다고 합니다. 또한 방대한 세계관 속에서 시온, 카이토, 리즈를 비롯한 매력있는 캐릭터들과 모험하며 각각의 탄탄한 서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캐릭터별 전투 스킬을 고려한 파티 조합으로 적의 약점을 공략하는 전략성과 액션성을 겸비한 전투 시스템이 특징입니다. 넷마블 에프엔씨에서 제작하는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입니다. 이 게임은 일곱 개의 대죄 아이피 활용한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묵시록의 사기사의 오리지널 캐릭터도 등장할 예정입니다. 카툰 렌더링 기반의 그래픽을 포함하여 캐릭터를 교체하는 전투와 퍼즐 요소 등 원신과 상당히 닮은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심지어 싱글 액션 알피지로 나온다고 하여 원신과 경쟁을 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다만 아직 직접 개발한 아이피가 아닌 타사 아이피를 의존한 넷마블 특유의 개발력은 다소 아쉬운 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일곱 개 대죄 오리진은 모바일과 피씨 그리고 콘솔 크로스 플랫폼으로 개발 중이며 출시일은 이십사 년 하반기에 공개한다고 합니다. 다만 일곱 개의 오리진은 오픈 월드 게임이다 보니 방대한 콘텐츠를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일부 변동될 수 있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지스타에서 위메이드 커넥트가 처음으로 선보였던 게임으로 소드마스터 스토리로도 유명한 코드캣의 신작 게임입니다. 중세 카멜롯이 전설을 모티브로 한 서브컬처 수집형 알피지 게임으로 횡스크롤 기반 실시간 액션과 각 캐릭터마다 개성 넘치는 애니메이션 스킬 액션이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공개된 트레일러 영상들을 본다면 굉장히 깔끔한 일러스트가 한눈에 들어오기도 했고 소드마스터 후속작이라 굉장히 빠른 전투 모션이라든지 코드캣의 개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전작과 달리 장비 뽑기가 존재하지 않고 주요 장비를 던전 플레이에 집중시켜 파밍의 재미를 높이고 캐릭터들의 화려한 컷신과 스킬 연출을 삼 초 이내로 짧게 제작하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제작했다고 합니다. 계속 보고 있어야 하는 게임들과 다르게 지루하지 않게 하기 위해 다양한 콘텐츠가 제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서브컬처 알피지 게임을 찾는 분이 계신다면 로스트 소드 기다리셔도 좋을 것 같네요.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는 스마일게이트와 슈퍼크리에이티브가 개발한 신작 알피지입니다. 이 게임은 매력적인 캐릭터를 수집하고 육성하는 알피지를 기반으로 로그라이크를 비롯한 다양한 장르의 장점을 융합해 기존에 없던 새로운 플레이 방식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게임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에픽세븐으로 검증된 슈퍼크리에이티브의 이디 artwork와 애니메이션 연출력입니다. 이를 통해 글로벌 서브컬처 팬들의 공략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이 게임은 먼 미래 우주적인 힘에 의해 멸망해버린 지구를 떠나 카오스 특이점을 탐험하며 희망을 찾기 위해 분투하는 주요 캐릭터들의 모습을 고퀄리티의 애니메이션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게임의 콘텐츠 측면에서는 게임 속에서 전투가 펼쳐지는 핵심 영역인 카오스 특이점은 진입하는 사람들에게 극심한 혼돈과 공포를 불러일으켜 정신을 붕괴시키지만 동시에 무한한 가능성이 존재하는 미지의 공간입니다. 스마일게이트는 지난 오월 여러 세력들의 정보를 담은 영상도 공개했습니다. 가디스오더는 수동 조작의 손맛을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이며 마치 모바일 플랫폼에서 콘솔 게임을 즐기는 듯한 최적의 조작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게임은 깊이 있는 액션, 정교한 픽셀 그래픽으로 구현한 위트 있는 스토리, 기사 조합을 통한 전략 플레이 등을 특징으로 살렸습니다. 명의 캐릭터가 하나의 파티를 구성하고 이를 교체하며 전투하는 방식이며 캐릭터 간 연계 스킬이나 큐티이 스킬 등도 존재합니다. 주요 콘텐츠로는 스토리와 퀘스트, 랭킹전 등이 있으며 잠입 및 탈출, 디펜스 등의 부가적인 콘텐츠도 마련돼 있어 다양한 재미를 예고했습니다. 가디스오더의 출시 일정이 원래 이십사 년 일 분기에 출시한다 했으나 계속해서 미뤄지고 있으며 이번엔 하반기를 기대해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네요. 가디스오더는 성과의 지속성을 높이기 위해 콘텐츠 규모를 좀 더 확장하는 게 좋다는 판단 아래 출시 일정을 조정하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십사 년 하반기 출시 예정 모바일 게임 소식 재밌게 보셨을까요? 원하는 취향의 게임을 찾아가시길 바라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외 다양한 영상들도 있으니 함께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